둘째 마당, 역사침탈 3단계 2001년부터 2009년. 2차 국책 역사침탈 추진과 완성. 동북공정 1단계. 1. 동북공정 1단계 2001-2002년의 진행과 성과. 2. 2003년 동북공정 2차년도의 진행과 1차년도 연구성과 분석. 들어가는 말. 동북공정 단계 구분. 동북공정은 2002년 2월부터 2007년 1월 말까지 5년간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그 뒤 3년을 더 연장하여 2009년에야 마쳤으므로 만 8년이 넘는 동안 이어진 프로젝트였다. 그러므로 동북공정은 처음 발표한 2001년부터 2006년의 5년과 그 뒤 연장한 3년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다. 그런데 드러나지 않게 진행되던 동북공정이 2003년 밝혀지면서 큰 변화를 맞는다. 동북공정이란 역사 침탈에 한국이 거국적으로 중단을 요구해왔기 때문이다. 그래서 2004년부터는 한국과 학술적인 해결을 내걸고 앞으로는 교류하고 토론하는 것처럼 꾸며 사태를 무마하면서 뒤로는 중국 공산당 길림성위원회와 사회과학원으로 임무를 옮겨 끊임없이 이어갔다. 그래서 2004년부터는 동북공정 2단계로 설정하였다. 그리고 동북공정이 끝나는 해인 2007년 1월이 지나도 동북공정은 계속되었으며 연구 성과가 동북사지에 완전히 실린 2009년까지 3년을 3단계로 규정하였다. 간추리면 다음과 같다. 동북공정 1단계 2001년 6월부터 2003년. 동북공정 2단계 2004년 2월부터 2007년 1월. 동북공정 3단계 2007년 2월부터 2009년. 1. 동북공정 실시를 위한 치밀한 준비. 첫 번째, 동북공정 전문가위원 확정 및 참여 기관의 지시사항 하달. 2001년 이미 동북공정 내용이 시달되고 이에 대한 대대적인 준비 작업을 했다는 것은 앞에서 보았다.
2002년 1월 7일 정초부터 중국사회과학원 부원장 왕락림이 2001년 진행했던 동북공정 업무에 대한 종합보고를 듣는 자리에서 전문가위원회 주임인 마대정 연구원, 려성 주임, 이국강 연구원 및 과학연구국의 왕정이 종합보고를 하였다. 1월 24일부터는 동북공정 주비소조인 려성 주임과 유위가 직접 만주로 가서 중국 공산당 흑룡강성위원회, 중국 공산당 길림성위원회, 중국 공산당 료령성위원회의 선전부, 사회과학원, 관련 대학, 공식문서자료관, 고고 및 민족연구부문 같은 곳에 동북공정 관련 사항을 통보하고 이들의 의견과 건의를 구했으며 전문가를 조직하여 과제와 항목 선정을 토론하였다. 그리고 1월 24일부터 2월 5일 흑룡강성 전문가위원을 확정하고 1월 26일부터 2월 2일 길림성 전문가위원을 확정하였으며 2월 3일부터 2월 5일 료령성 전문가위원을 확정하였다. 중국 변강사지 연구 중심의 동북공정 담당자들은 중앙조직 구성을 이미 모두 마치고 1월 초부터 시작해서 2월 초까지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만주 지역 현장에서 참여할 전문가위원회를 위촉하였는데 모두 중국 공산당 각 성위원회 선전부를 통해서 진행되었다. 철저하게 중국 공산당의 조직을 활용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어서 실제로 일선에서 역사 침탈을 담당할 각 기관의 전문가들을 중앙에서 직접 만나 동북공정의 취지를 설명하고 지시사항을 하달하였다. 좌담했다고 하지만 지역기관이 중앙의 프로젝트에 이의를 제기할 수 없었을 것이고 또 의견을 제시한다고 해서 받아들여줄 중앙도 아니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것은 바로 중앙의 지시하달이라고 하는 것이 맞다. 2. 동북공정의 조직과 구성 완료. 위와 같은 과정을 거쳐서 2월에 중국사회과학원, 만주삼성공산당위원회 선전부 등을 위주로 지도자 협조기구의 조직과 구성이 완료되었다.
1. 고문 이철영 중국 공산당 정치국 위원, 중국사회과학원 원장. 항회성 중앙위원, 중화인민공화국 재정부 부장. 지도팀 팀장 왕랑림 중국사회과학원 부원장. 2. 영도소도 조장 왕랑림 중앙위원, 중국사회과학원 부원장. 부조장 왕광홍 중국공산당 흑룡강성위원회 부서기. 전철수 길림성 부성장. 조신양 요령성 부성장. 마대정 중국사회과학원 중국변강사지연구중심 연구원. 비서장 려성 중국사회과학원 중국변강사지연구중심 주임 연구원. 앞에서 본 고문단과 협의하여 지시를 받고 보고를 올리는 실무를 맡은 지도자팀 팀장이 중국사회과학원 부원장 왕랑림이었다. 이 지휘팀은 크게 두 팀으로 나눌 수 있다. 조장 왕랑림, 부조장 마대정, 비서장 려성은 중앙의 중국사회과학원과 중국 변강사지 연구중심의 최고지휘부이고, 나머지 3명은 만주 지역 삼성의 책임자들이다. 세 사람은 정치적으로 만주 삼성의 성장이나 당서기 아래급이지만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데는 실질적으로 성의 모든 지역과 협력, 나아가 지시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인물이다. 3. 전문가위원회. 주임 마대정 중국사회과학원 중국변강사지연구중심 연구원. 부주임 진기명 중국사회과학원 부비서장 연구원. 려성 중국사회과학원 중국변강사지연구중심 주임 연구원. 동북공정의 실무팀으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곳이 전문가위원회다. 전문가위원회를 움직이는 주임과 부주임은 지휘팀인 영도소조의 부조장 마대정과 비서장 려성이 전문가위원회를 지휘한다. 진기명은 중국사회과학원 공산당 당조 부비서장이므로 공산당 차원에서 파견한 인물이다. 위원 성숭덕 중국인민대학 청소하연구소 소장, 교수.
왕정, 중국사회과학원 과학연구국 부국장급 학술비서, 연구원. 학시원, 중국사회과학원 민족연구소 소장, 연구원. 왕웨, 중국사회과학원 고고연구소 부소장, 연구원. 우페, 중국사회과학원 세계사연구소 부소장, 연구원. 반춘양, 중국공산당 흑룡강성위원회 선전부 부부장. 보평, 흑룡강성 사회과학원 부원장, 연구원. 궁극, 중국공산당 길림성위원회 선전부 부부장. 병정, 길림성 사회과학원 원장, 연구원. 상위국, 중국공산당 요령성위원회 선전부 부부장. 조자상, 요녕성 사회과학원 원장, 연구원. 유후생, 중국 변강 역사와 사회연구 동북공작참 부참장, 교수. 중국 변강사지 연구중심 본부 운영실 주임. 이국강, 중국사회과학원 중국 변강사지 연구중심 주임조리, 연구부 주임, 연구원. 유위, 중국사회과학원 중국 변강사지 연구중심 연구부 부연구원. 이대로, 중국사회과학원 중국 변강사지 연구중심 행정사무실 주임. 전문가위원은 중앙의 사회과학원과 지역의 만주 삼성으로 구성된다. 중앙에서는 중국사회과학원의 과학연구국, 민족연구소, 고고연구소, 세계사연구소 같은 관련 연구소가 총동원되고 특별히 중국인민대학 청사연구소를 넣은 것은 근대 청나라 때 문제가 되었던 러시아와의 영토 분쟁과 간도나 백두산 문제 같은 근대사 문제를 다루기 위한 것이다. 만주 삼성에서는 각 성의 중국 공산당 위원회 선전부 부부장과 연구기관으로서 사회과학원 원장들을 넣어 구성하였다. 유후생은 중국 변강사지 연구중심 동북공작참 소속이므로 만주에 있지만 실제로는 중국 변강사지 연구중심의 지부이므로 중국 변강사지 연구중심 인물이다.
이렇게 보면 전문가위원회는 중국 사회과학원이 주임과 부주임 3명, 본부 운영실 3명, 전문연구소 4명, 만주지부 1명으로 18명 중 11명을 차지하고 청사연구소가 중앙에 속한다고 보면 12명이나 된다. 지방위원도 중국 공산당 3명을 빼면 실제 만주 현장에서 역사 연구를 담당할 기관은 각 성 사회과학원 원장 3명뿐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전문가위원회가 동북공정의 주제 선정, 연구자 선정을 비롯하여 결과 발표 같은 모든 방향을 결정하므로 동북공정은 바로 중국 공산당의 프로젝트이며 그 임무는 중국 공산당 직속 기관인 사회과학원이 맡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3. 동북공정은 중국 공산당의 역사 침탈을 위한 거대한 프로젝트였다. 그동안 두 나라 외교부는 물론 학계에서도 동북공정이 정치적이냐 학술적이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많은 논란이 있었고 한국 정부나 학계도 오판이 있었다. 그러나 동북공정을 이끌어가는 전문가위원들이 가져야 할 의식과 연구 자세를 보면 그 답이 아주 쉽게 나온다. 1. 정치의식. 이 공정의 직접적인 목표는 국가의 장기적인 치안을 위한 것이고 국가 통일, 민족 단결, 변경지역 안정이라는 큰 목표에 따른 것이다. 2. 둘째는 대세의식. 이 공정은 동북 변경지역이 연구의 주체이다. 만주 변경지역은 중화인민공화국 변경을 구성하는 지역의 하나로 특히 다민족을 통일한 국가로서는 나눌 수 없는 구성 요소이다. 동시에 동북 변경지역은 동북아시아 지역에 속해 있으므로 동북 변경지역 전략 연구는 현재 동북아 전체 전략 연구와는 따로 분리해서 볼 수 없다. 동북아시아 전략 연구는 또 세계 전체의 정세 및 21세기 세계 정세에 대한 이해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 대세의식이란 다민족을 통일한 국가라는 대세의식과 세계적인 문화라는 대세의식을 말한다. 3. 책임의식. 사회과학 종사자들은 마땅히 나라에 대한 책임, 인민에 대한 책임, 역사에 대한 책임이라는 종지를 준수해야 한다. 실용주의와 비과학적인 연구는 철저히 막아야 한다.
4. 정품의식. 이 공정의 연구 성과는 중화인민공화국 정부의 정책 결정에 자문 역할을 할 수 있어야 하며 동시에 후학들의 변경 역사 연구의 기반을 제공해 주어야 한다. 따라서 연구 성과는 시간적인 검증을 거쳐야 하며 학술 논쟁 과정을 거쳐야 한다. 5. 성신의식. 이 학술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연구자들은 모두 자율, 정성이란 원칙을 준수하여 과제 책임 서약의 요구에 따라 질적, 양적, 시간적 임무를 완수해야 한다. 2. 동북공정 전문연구위원회. 올바른 연구를 위한 5가지 관계. 1. 정치와 학술의 관계. 역사 문제를 학술화하고 학술 문제를 정치화하는 데 반대한다. 2. 연구와 계책의 관계. 연구는 계책의 기초가 되지만 연구와 계책이 같은 것은 아니다. 역사에 대한 책임의식을 바탕으로 역사적 사실에 맞는 정확한 결론을 내려야 한다. 연구와 계책의 관계를 잘 처리하려면 연구 무금구, 선전유기율이라는 원칙을 준수해야 한다. 3. 기초연구와 응용연구의 관계. 역사적 의문점과 현재 사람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는 문제를 우선 과제로 뽑아 기초연구와 응용연구를 유기적으로 결합한다. 4. 개인연구와 공동연구 관계. 정해진 시간 안에 몰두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여러 분야 전문가들의 참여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개인 연구와 단체의 유기적인 협조가 필요하다. 따라서 연구원들은 공동 목표를 위해 서로를 이해하고 양해하며 정성을 다해 협동해야 한다. 5. 보급과 재고의 관계. 재고란 일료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학술적으로 수준이 높은 일료를 만들어내야 한다. 일료를 만들어냄과 동시에 보급에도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보급은 두 가지 개념을 포함하고 있다. 하나는 반드시 대중을 상대로 하는 것인데 학술은 대중을 향해 가야 하고 대중에게 학술을 이해하게 해야 한다. 다른 하나는 연구 성과를 잘 정리하여 조사 연구 보고서를 만들어야 한다. 역사 문제 보고서는 관련 부서의 참고 자료로 제공되어야 한다. 보급과 재고의 조화로운 결합은 동북공정의 순조로운 발전에 중요한 부분으로 작용할 것이다.
다섯 가지 의식은 중국 공산당의 기본 의식이고 자세다. 다섯 가지 관계 가운데 1, 2는 전략적으로 내건 구호이고 3, 4, 5는 학술 연구가 연구로 끝나지 않고 실사구시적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동북공정이 고도의 정치적 프로젝트지만 한국에서는 1. 역사 문제를 학술화하고 학술 문제를 정치화하는 데 반대한다라는 구호를 앞세웠고 나중에는 한국에서 오히려 이것을 앞세우는 일이 벌어졌다. 중국 공산당으로서는 아주 성공적인 전략이었다. 2. 연구 무금구, 선전유기율이라는 원칙도 공산주의 사상 아래서만 가능한 것이다. 마음대로 연구하되 발표하고 써먹을 때는 중국 공산당의 기율에 맞는 것만 쓴다는 것이다. 모든 연구 성과는 중국 공산당의 노선으로 재단한다는 뜻이다. 이것을 모르고 동북공정이 학술적이고 오판한 것이 한국의 외교부와 정부 연구기관이다. 한국 정부와 학계가 가장 뒤떨어진 것이 바로 3, 4, 5다. 국가에서 수백억을 들여 세운 연구재단의 연구 성과가 실제로 역사 전쟁에 쓰일 기초 연구도 부족했지만 효과적으로 대응할 응용 연구가 전혀 없었다. 2. 동북공정 1차 전문가위원회 개최와 동북공정 공식 출범. 1. 2002년 2월 28일부터 3월 1일 동북공정 정식 출범. 2월 28일부터 3월 1일 동북공정 1차 전체 회의를 성대하게 열고 동북공정을 정식으로 출범시켰다. 1. 동북공정의 최고 고문인 이철영, 황회성이 개막식에 참가하였다. 2. 동북공정 영도 소도의 부조장인 흑룡강성 부서기 양광흥, 길림성 부성장 전철수, 요령성 부성장 조신양 같은 만주 삼성의 대표는 영도소도 부조장으로서 각 성의 동북공정 공작에 어떻게 참여할 것인가에 대한 지시와 설명을 하였다.
3. 동북공정 영도소도 부조장, 공정책임자, 전문가위원회 주임인 마대정이 주제 발언을 통하여 동북공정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설명하였다. 4. 동북공정 영도소도 비서장이고 전문가위원회 부주임이며 중국 변강사지 연구중심 주임인 려성이 동북공정 주제 선정 과정과 배경을 설명하고 과제의 관리 방법, 경비 관리 방법, 과제 지침을 토론하였다. 2. 4월 17일부터 18일 2차 전문가위원회 회의에서 35개 연구과제 확정. 4월 17일부터 18일 동북공정 2차 전문가위원회가 북경에서 열려 신청 과제를 심사하였다. 이 회의에 동북공정 영도소도 왕락림 조장이 중요한 지시를 내리고 마대정과 려성이 관련 사항을 전문가위원회에 통보하였다. 그 지시를 바탕으로 신청 과제를 심사하고 평가하여 투표를 거쳐 모두 35개의 과제를 선정하였는데 기초연구가 27과제, 응용연구가 8과제이다. 기초연구 27과제는 중화인민 근대 국경연구, 중화인민공화국 고대 국경연구와 중화인민공화국 국경연구사 같은 3개의 연구 프로젝트이다. 중화인민공화국 근대 국경변천, 중화인민공화국 통일 다민족 국가의 형성과 발전 규율, 역사상 변경 통치 정책의 경험과 교훈 및 중화인민공화국 변경 연구의 역사유산을 중점으로 연구하여 역사를 거울로 삼는 작용을 충분히 발휘한다. 응용연구 8과제는 현재 중화인민공화국 변강지구의 논란이 심한 문제, 중점 문제에 대하여 정책성, 예측성 연구를 진행한다. 응용연구는 현재 국경에서 벌어지고 있는 분쟁 지역에 관한 연구이므로 공개하지 않았다. 3. 번역작업 과제 추진 과정과 확정. 3월 12일부터 13일 회의에서는 번역 계열 과제의 선정 방안을 토론, 통과시키고 전문가위원회 상무회의에 보내 심사, 비준을 받도록 하였다. 나중에 14개 과제가 항목 설정 허가를 받았다.
4. 동북공정 당안 과제 추진 과정과 확정. 5월 23일부터 24일 동북공정 당안류 전문가 소그룹 공작회의가 북경에서 열렸다. 이 회의에서 당안 계열 과제의 선정 방안을 통과시키고 전문가위원회 상무회의에 보내 심사, 비준을 받도록 하였다. 나중에 4개 과제가 항목 설정 허가를 받았다. 5. 동북공정 위탁과제 선정 과정과 확정. 5월 29일부터 6월 4일 동북공정 전문가위원회의 제3차 상무위원회가 베이징에서 개최되었다. 회의에서 전문가위원회 주임 마대정이 제출한 제1차 위탁류 과제의 입항 방안을 토론을 거쳐 통과시켜 모두 14개 과제가 항목 설정 허가를 받았다. 동시에 회의에서 1개 연구 종류 입찰 과제를 철폐하였다. 14개 위탁 과제에 대해서는 중국 병강사지 연구중심 사이트에 발표하지 않았지만 중국 병강사지 연구에 동북공정 실시를 주도하는 중국 병강사지 연구중심 연구원들이 맡은 위탁과제 5개는 공개되었다. 9개 과제는 확인하지 못했다.
50. 마대정 주관 고구리 역사총론. 51. 려성 주관 만주 삼성 역사 공문서 개관. 52. 이국강 주관 2차 대전 이후 중조 중월 정치 관계 발견 비교 연구. 53. 이대룡 주관 한당 번속 연구. 54. 유이 주관 한문 고적 조선 사료 정리.
아주 중요한 주제들을 맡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뒤에서 보겠지만 마대정이 주관하는 고구리 역사 총론은 고구리 역사 침탈의 완결판이고 이대룡의 한, 당, 번속 연구는 고구리가 번속국이라는 이론을 구축하였다. 이렇게 해서 2002년 동북공정 연구과제는 모두 67개가 되었다. 1. 기초연구 27편. 2. 응용연구 8편. 3. 번역과제 14편. 4. 당안 정리 4건. 5. 위탁과제 14건. 글쓴이가 2007년에 기초연구과제 27편만 가지고 동북공정을 분석했던 것은 동북공정에 관한 깊은 연구가 부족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